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빠른 시간 안에 다시 찾아뵙게 되었네요. 저희 채널답지 않게 비교적 앞으로 되도록이면 빨리 찾아뵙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영화로 만들고 싶어 했지만 여러 가지 제약 때문에 영화로 만들 수 없었던 문학 작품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한마디로 영화가 짝사랑한 문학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런 점에서 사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문학 작품은 좀 독특한 면이 있습니다. 우선 이 소설이 그렇게 큰 웅장한 스케일을 가지고 있는 소설이 아니고요. 물론 시대적 배경이 현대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컴퓨터 그래픽 기술은 필요하겠지만 요즘 영화에 비하면 그다지 많이 들어갈 것 같지도 않고요. 대규모 블록버스터. 하지만 이렇게 여건이 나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문학 작품은 영화로 만들어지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소설을 쓴 작가가 자신의 작품이 영화로 만들어진 것을 아주 강력히 반대했기 때문이지요. 심지어 스티븐 스필버그까지 이 작가를 직접 찾아가서 제발 이 소설을 영화로 만들게 해주세요 이렇게 거의 빌다시피 했는데 끝내 이 원작자의 허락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꽁 대신 닭이라고 이 작가에 대한 영화가 최근 만들어졌지요. Rebel in the Rye라고 제목으로요. 여기까지 말했으면 이미 여러분들도 대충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작품이 무엇이고 또 이 작품을 쓴 작가가 누구인지 눈치채셨을 것입니다. 그 작품은 바로 제롬 데이빗 샐린저의 호밀밭의 파수꾼입니다.
네, 여러분들께서는 호밀밭의 파수꾼을 좋아하시는지요? 어쩌면 아직 안 읽으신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그다지 재미없어 보이는 소설입니다. 굳이 스토리 같지 않은 스토리를 이야기해본다면은 성적 불량으로 유명 사립고등학교에서 퇴학당한 한 아이가 사흘 동안 뉴욕 거리를 헤매면서 여러 유형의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내용이라면 내용입니다. 그만큼 이 호밀밭의 파수꾼이라는 작품은 플롯적으로 굉장히 밋밋한 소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 호밀밭의 파수꾼이라는 소설은 주인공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홀든 콜필드라는 청소년 16살짜리 아이, 굉장히 도발적인 인물이죠. 세상을 바라보는 그 <laughs> 냉소적이면서도 그 유머가 섞인 그 특유의 독백들, 그 독백들을 읽어나가다 보면 소설 호밀밭의 파수꾼의 매력에 빠지지 않으실 수 없을 겁니다. 한마디로 호밀밭의 파수꾼은 스토리 그 자체보다 캐릭터가 매력적인 소설이라고 할 수 있지요. 따라서 오늘 저는 호밀밭의 파수꾼을 홀든 콜필드라는 캐릭터를 중심으로 소개해볼까 합니다. 아울러 호밀밭의 파수꾼이라는 작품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또한 어떤 위치에 있는가에 대해서도 간단히 이야기해볼까 해요. 이를 통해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왜 이렇게 많은 영화 제작자들이 이 호밀밭의 파수꾼을 영화로 만들어 하고 싶어 하는지 대충 정리가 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홀든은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나 2학년이 된 녀석이죠. 지독하게 어른들 말을 안 듣는 질풍노도의 청소년입니다. 공부는 물론 절대 안 하죠. 왜냐하면 학교에서 가르치는 공부라는 것이 전부 엉터리 같기 때문입니다. 소설 초반부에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홀든과 홀든을 낙제시킨 역사 선생님이 이렇게 논쟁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 논쟁은 홀든이 역사시험 문제에 쓴 엉뚱한 답변 때문에 시작된 것입니다. 홀든은 이집트 역사에 대해 묻는 그 문제에 대강 이런 답을 써놓습니다. 아니 젠장, 내가 왜 이집트 역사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식으로 하면 이런 것이죠. 아니 내가 왜 고려시대 팔관에 고려시대 토지제도, 내가 왜 이런 거, 왜 이딴 걸 알아야 돼? 공감되시나요 여러분? 공감하시는 분들은 공부 못하셨던 분이죠. 네.
우리가 이런 홀든의 말에 공감하는 이유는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그 지식이 의미가 실종된, 그러니까 거칠의 지식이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충분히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는 지식도 학교에서는 의미가 없는 지식, 그러니까 대학 입시용 지식으로 가리키지요. 기성 교육에 대한 홀든의 이런 생각과 불만을 보다 구체적으로 드러내는 장면이 있습니다. 학교 작문 수업 시간인데 이 작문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내준 주제와는 상관없지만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는 친구를 홀든이 회상하는 장면이 나와요. 소설 속에서 홀든은 말합니다. 하지만 수업을 주관하는 선생님과 그것을 듣는 다른 아이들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그 재미있고 진실한 이야기를 이렇게 경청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외치죠. 논제 이탈, 논제 이탈. 학교라는 시스템이 주는 그 답답함, 의미보다 거칠애를 가르치는 교육. 한마디로 홀든은 마음에 안 드는 것이지요, 이런 학교 교육이. <laughs> 그래서 홀든은 결국 공부를 포기하고 학교에서 퇴학을 당하게 됩니다. 이걸 순수하다고 해야 할지 멍청하다고 해야 할지 <laughs> 제가 감히 판단은 못 내리겠지만 홀든의 이런 행동을 보고 애처롭게 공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홀든의 이런 무모함 혹은 어떤 거침없음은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점점 잃어가는 어떤 감각이기 때문이지요. 이런 애처로운 공감을 자아내는 또 다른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홀든은 자신이 순수하게 마음으로 좋아하는 여인, 존중하는 여인이죠. 제인 갤러거를 단지 성적인 대상으로만 바라보는 자신의 그부죠. 운동선수, 이렇게 막 체력 좋은 애, 스트라이드라이터에게 주먹을 날립니다. 결국 이를 통해 스트라이드라이터에게 죽을 만큼 얻어 터지죠. 또 홀든의 이런 행동은 질투심이 발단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 보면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학교 다닐 때 누군가를 순수하게 좋아해 보신 경험이 다들 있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내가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진심을 다해 좋아하는 누군가를 단지 성적인 대상으로 바라보고 다가가는 녀석들을 보면서 성질이 확 났던 순간 없으십니까? 있으시죠? <laughs> 마치 자신의 마음에 가장 소중한 무언가를 짓밟힌 것 같은 그 감정, 정말 분노 이상의 것입니다.
하지만 애처로운 것은 우리가 어느 순간 홀든보다 스트라드레이터를 더 닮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홀든의 주먹은 우리의 마음을 그리도 아프게 합니다. 저만 그런가요? 또한 소설에서 홀든은 품위는 무지하게 찾지만 사실은 돈밖에 모르고 혹은 다른 사람들의 평판에만 신경 쓰는 어떤 위선 가득한 어른들을 만나지요. 오로지 이해관계에 따라서 타인을 대하는 그 속물적인 모습들, 어떤 사람의 어떤 내면적인 특성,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전혀 관심을 두지 않고 오로지 그 사람이 사회에서 어떤 지위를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만 잔뜩 신경을 쓰는 그 수많은 위선자들, 속물들 나오잖아요. 바로 우리들이 어렸을 때 그토록 경멸에 마지 않았지만 나이를 먹어가며 점점 닮아가는 그 속물의 모습들. 그 밖에도 이런 에피소드들이 참 많습니다. 일일이 열거하기에는 너무 많아요. 이런 에피소드들을 보면서 홀든의 매력은 점점 빛을 발하지요. 그리고 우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그리고 결국엔 이 도시, 이 위선에 가득 찬 세상을 떠나서 어떤 저기 멀리 시골에 내려가서 벙어리 흉내를 <laughs> 내면서 살아가기로 마음먹습니다. 하지만 이런 더러운 세상을 떠나려는 주인공 홀든의 발목을 붙잡는 존재가 한 명 있습니다. 바로 홀든의 착한 여동생 피비이죠. 자신의 이 크리스마스 용돈을 시골로 떠나려는 그 오빠에게 기꺼이 이렇게 줘서 내미는 그 착한 동생. 이 아이를 보고 홀든은 결국 시골로 떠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홀든은 피비를 통해 자신이 지켜야 할 순수함이 저 멀리 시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 곁, 이 더럽고 위선 가득 찬 세상 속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기 때문이지요. 이런 결말이 굉장히 저는 매력적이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아울러 이런 결말을 통해 샐린저는 이 더러운 세상 속에서 끝까지 순수함의 끈을 놓치지 않겠다라고 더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았고요. 그리고 저는 이런 순수함 그리고 진실함에 대한 갈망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진정 필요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자주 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진실함을 통해서 내가 아직 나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점점 자신을 잃어갑니다. 자신의 목소리에 진실하기보다는 사회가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혹은 사회가 우리에게 훌륭하다고 가르치는 그런 가치들에 더욱 충실하게 되기 때문이지요. 아주 사소한 예로 지금도 우리는 솔직하게 자기소개서를 쓰지 않습니다. 자, 소설을 쓰고 있죠, 우리.
<laughs> 여기서 점점 더 나아가게 되면 우리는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 전혀 다른 우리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나약하고 유치하지만 가장 사소한 것에서도 의미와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순수한 자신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점점 더 행복과도 점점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한 번쯤 이 호밀밭의 파수꾼이라는 유치하지만 진실한 책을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잊고 있던 우리 자신의 내면의 순수함을 한 번쯤 이렇게 흔들어서 한번 깨우셨으면 좋겠어요. 호밀밭의 파수꾼은 충분히 그런 힘을 가진 소설입니다. 그리고 이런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많은 영화 제작자들이 영화로 만들고 싶어하는 것이고요. 물론 <laughs> 가장 큰 이유는 돈이겠지요. 많이 팔렸으니까 책이. 하지만 오죽 그 문학적인 힘이 강력했으면 또 그렇게 많이 팔렸겠습니까? 예. 여러분, 예, 그럼 잠깐 주제를 바꿔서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이 호밀밭의 파수꾼이 영화로 만들어지길 원하시나요? 아니면 그냥 안 만들어지길 원하시나요? 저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사실 호밀밭의 파수꾼이 영화로 만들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소설을 읽어보시면은 저의 생각에 충분히 수긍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샐린저가 왜 그렇게 자신의 작품이 영화로 만들어지는 것을 싫어했는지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저와 여러분의 바람과는 상관없이, 그리고 원작자였던 샐린저의 바람과도 상관없이 이 호밀밭의 파수꾼이 언젠가 영화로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샐린저의 삶이, 그러니까 호밀밭의 파수꾼을 쓸 당시의 샐린저의 모습을 다룬 영화가 이미 개봉했지요. Rebel in the Rye, 호밀밭의 반항아란 제목으로요. 그런 면에서 이미 호밀밭의 파수꾼이 영화로 만들어진 것과 진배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참 씁쓸합니다. 굳이 이렇게 해야 될까? 진정 샐린저를 추모하고 존중하는 것이 돈보다 가치가 없는 일일까? 또 우리들 마음속에 살아있는 홀든을 뭘 이상한 영화배우로 대체하지 말고 그냥 우리들 마음속에 홀든 그 자체로 남겨두는 것이 그렇게 힘든 것일까? 이 세상에선 힘든가 봅니다. 돈이 되니까. 네.
돈 이야기가 나와서 또 하는 얘기인데 샐린저의 유작들도 곧 출간될 예정이라고 하지요. 처음엔 샐린저가 자신의 유작을 출간하지 말라는 유언을 남기고 죽었다는 뉴스 보도가 나왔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또 샐린저가 죽기 전에 자신의 유작을 출간하라고 유언을 남기고 또 죽었다는 뉴스 보도가 나왔습니다. 물론 출간이 된다면야 저 같은 독자로서는 기대가 되는 것은 당연한데, 하지만 한편으로는 씁쓸합니다. 왜냐하면 뭔가 짙은 야로가 느껴지기 때문이죠. 죽은 자는 말이 없는데 왠지 돈이 대신 말을 하는 건 냄새가 나서. 네, 뭐 어쩌겠습니까. 어떤 멍청이가 샐린저의 유작을 탈고한답시고 손이나 대지 말길 바라는 수밖에요. 그 정도 상도는 갖추고 있길 바라야지요. 돈이라면 양재물이라도 퍼마시는 것이 동서양의 예법이긴 하지만, 예, <laughs> 네, 또 쓸데없는 얘기가 길어졌습니다. 아마 조금 더 진행하면 쓸데없는 얘기가 더 길어질 것 같으니까 여기서 마칠게요. 그럼 언제나 그랬듯이 마지막으로 소설 이 호밀밭의 파수꾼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 페이지를 읽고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문예 출판사에서 번역한 호밀밭의 파수꾼과 이렇게 영어 페이퍼백 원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제가 광고 위탁을 받은 건 아니지만 이 문예 출판사 번역이 가장 충실한 것 같아요. 다른 번역본들도 잠깐 이렇게 다 본 건 아니지만 몇 권 훑어봤는데 어느 출판사라고는 밝히지 않겠습니다. 그냥 어떤 자의식이 느껴져요. 이것은 문학 작품이다. 그래서 조금 더 정제된 분위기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문예 출판사가 가장 거침이 없고 또 신랄함이 묻어난 번역으로 다가왔습니다. 보고 많이 웃었어요. <laughs> 하지만 이런 거침없음도 사실 이 원서에 비할 바는 아니죠. 기회 되시면 이 원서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영어를 못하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팁을 말씀드리자면 이 번역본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이 마음에 드는 번역본을 일단 한번 읽어보세요. 읽으세요. 그런 다음에 이 원서를 읽으시면은 됩니다. 예, 다 읽혀져요. 그냥 소리내서 그냥 알든 모르든 그냥 다 읽으세요. 그냥 소리내서. 그러면 아, 영어 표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이렇게 다르구나, 이걸 알게 돼요. 자기 자신이. 저도 뭐 영어 잘 진짜 못합니다. ABC 단어 몇 개 알고. 예. 하지만 이를 통해서 원서를 읽게 됐어요. 한 계기로. 그 다음부터는 굳이 번역본을 사서 읽지 않으셔도 그냥 바로 원서를 읽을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게 좋은 방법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경험자입니다. 뭐 효율적인 방법인지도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근데 때로는 그런 게 생각이 들어요. 어떤 무슨 노하우를 찾는 것보다, 그냥 복잡하게 막 노하우를 찾는 것보다 그냥 맨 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단순하게 그냥 부딪혀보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게 좀 쉬운 방법 같지 않나요? 좀 쉬운 것 같은데 어쨌든 예. <laughs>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호밀밭의 파수꾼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 문단을 읽어보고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홀든이 자신의 여사친, 속물 여자의 하지만 아름다운 <laughs> 셀리와 대화를 나누는 장면입니다. 예, 좀 길어요. 자동차를 예로 들지 하고 나는 지극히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다. 대부분의 인간들을 보라고. 그들은 자동차에 미쳐있다 이 말이야. 조금이라도 긁힐까봐 걱정이지. 1갤런의 연료로 몇 마일을 달릴 수 있냐 하는 것이 언제나 화제거든. 새 차를 사고는 곧 또 새 것과 바꿀 생각이나 하고. 나는 차를 증오해. 자동차엔 전혀 관심이 없어. 차라리 말을 갖고 싶어. 말은 적어도 인간적이야. 말은 적어도.
무슨 얘긴지 난 통 모르겠다.
셀리가 말했다.
얘기가 두서가 없어.
모르겠어? 내가 지금 뉴욕에 와 있는 것은 오로지 너 때문이야.
아주 듣기 좋은 소린데.
하고 그녀가 말했다. 그러나 내가 화제를 바꾸기를 원하는 것이 분명했다. 언제 시간이 있으면 남학교에 가보는 게 좋을 거야. 하고 내가 말했다. 시험 삼아 한번 가봐. 엉터리 자식들이 우글거릴 테니까. 놈들이 하는 일은 장차 캐딜락을 살 수 있는 신분이 되기 위해 공부하는 일뿐이야. 그리고 축구팀이 지면 분해 죽겠다는 시늉이나 하고 하루 종일 여자와 술과 섹스 얘기만 지껄여대는 거지. 게다가 더러운 파벌을 만들어 결속 따위나 하거든. 농구팀은 그들대로 뭉치고 천주교 신자들도 그들대로 뭉치고 지랄 같은 지성인들도 그렇게 노름하는 놈들은 저희끼리 뭉치거든. 심지어 월간 추천도서 클럽에 가입한 놈들도 끼리끼리 뭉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좀 똑똑하려면 하고 셀리가 말을 채드렸다.
이봐.
학교 생활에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는 학생도 많아.
그건 그래. 그 말에 나도 동감이야. 몇몇의 학생은 그래. 그렇지만 내가 얻는 것은 그런 것뿐이야. 그게 내 말의 요점이야. 바로 그거라니까 하고 내가 말했다. 나는 어디서건 아무것도 얻지 못하거든. 난 엉망이야. 형편없이.
확실히 그렇군.
그때 불현듯 어떤 착상이 떠올랐다. 이봐, 내게 생각이 있어. 이곳에서 도망치면 어떨까? 좋은 생각이 있어. 그리니치 빌리지에 아는 놈이 있는데 그놈의 차를 한 2주 동안 빌릴 수 있거든. 전에 같은 학교에 다녔는데 그놈한테 10달러 받을 게 있어. 내일 아침 매사추세츠나 버몬트나 그 근처로 드라이브 하는 거야. 그 근방은 경치가 기가 막히거든. 정말이야. 그런 생각을 하면 할수록 나는 더 흥분했다. 그래서 손을 뻗어 샐리의 손을 잡았다. 나는 참 어리석었다. 네. <laughs> 재밌나요, 여러분? 실제로 저도 과거에 친구와 이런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친구가 저한테 멍청한 놈이라 그래서 많이 싸웠던 기억이 나네요. 네. 지금 연락 안 하죠? <laughs> 네. 그럼 여기서 호밀밭의 파수꾼의 리뷰를 마칠까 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뵙고요. 그 전까지 모든 분들 건강하십시오.